장애 여부와 상관없이 갑자기 휠체어가 필요할 때 종암동 주민이면 누구나 종암동 주민센터로 오세요. 종암동 휠체어 무료 대여 사업.
내일 덕선이 병원에 소독하러 가는 날이지?
네.
그럴 줄 알고 내가 휴가 냈어. 당신 혼자 덕선이 데리고 병원 갈 수 없잖아. 가뜩이나 어깨도 아픈데. 어때? 나 좋은 남편이지?
아니, 휴가를 왜 내요? 주민자치에서 휠체어 빌려놨단 말이에요. 휠체어 타고 가면 편하고 좋아요.
정말? 그런 데서 그것도 빌려줘?
밖에 단풍이 너무 이쁜데 개운산 자락길도 엄청 좋대요.
답답하시죠? 제가 도와드릴까요?
어떡해요?
제가 휠체어 끌어드릴게요. 저랑 같이 개운산 자락길 가요.
휠체어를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종암동 주민자치회에서 휠체어 빌려드리잖아요. 정말요?
종암동 주민자치회 자치운영분과는 2024년 동단위 사업으로 휠체어 대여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가볍고 단단한 휠체어 6대를 구입하고 급하게 필요로 하는 주민들에게 빌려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습니까?
네, 휠체어 빌리러 왔는데요.
혹시 주민등록증 가져오셨습니까?
네.
주민등록증 체결해 주시고 여기에 성명 전화번호랑 기재해 주세요. 대여 기간은 일주일이고 혹시 더 필요하시면 일주일 더 연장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한 번 신청에 2주일은 사용할 수 있는 셈이네요?
네, 맞습니다.
휠체어 이용 정말 쉽고 간단하네요. 종암동 최고! 주민자치 고마워요.